보디빌딩에서 핵심 키워드는 실패인 것 같아. 파워리프팅은 훈련하는데 성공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보디빌딩은 최대한 실패하는 게 되게 중요해.
일단 일리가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실패전까지 가고. 그지? 안녕하세요. IFBB 프로 김승현입니다. 또 돌아왔습니다. 청출어람 제가 한때 가르쳤던 이들 가운데 저보다 훨씬 더 나은 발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친구들을 또 찾아서 같이 또 교류하는 시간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근성장 훈련소 채널 운영하고 있고 natural physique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경선입니다.
벌써 횟수로만 저희가 안지 한 8년, 7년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오늘 이 이경선 선수와 함께 가슴 운동을 해볼 겁니다. 파워리프팅을 기반으로 한 physique 선수로 알려져 있는데 3대 공인 670?
670입니다. 네, 대회 기록. 네.
헬스장 기준이 아니야. 대회 기준. <laughs> 와우. 이경선 선수가 푸는 벤치프레스와 가슴 운동 꿀팁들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쏙쏙 빨아 드시기를 바라고 바로 벤치프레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프로칼로에서 짐 백이 나왔습니다. 요런 각진 디자인 되게 익숙하시죠? 프로칼로에서도 나왔네요. 8월 15일 런칭 이벤트 특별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짐 백 말고도 다양한 트레이닝 기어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할인 코드 입력하시고 꼭 할인 받으시길 바랍니다. 일단 뭐 벤치프레스가 무조건 그러면 메인 훈련이 되겠네.
아, 네, 그렇습니다.
벤치프레스의 가장 큰 좋은 점이 뭘까?
일단은 가슴 근육을 주동근으로 하면서도 전체적인 협응을 사용하면서 전반적인 내 운동 단위를 확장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랑 더불어서 명확하게 나의 수행 능력이나 퍼포먼스를 체크하고 그걸 토대로 컨디션 관리나 점진적 과부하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가슴 운동 가운데 가장 무겁고 힘들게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또 그러면서도 난 가장 쉬운 운동이라고 생각하거든 사실.
그렇죠. 사실 그 기본적인 원리랑 틀만 알면은 뭐 가장 일관성 있게 단순하게 접근할 수도 있기도 한 게 맞죠.
네. 이게 사실 너무 난이도가 낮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했을 때 가장 쉬운 운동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마크 리피토라는 코치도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걸 책으로 쓰기도 했고, 그러나 가장 또 어렵기도 하고 <laughs> 맞아요. 모순인데 그걸 쉽게 하는 방법을 이경선 선수와 해볼게요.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할 때마다 나는 좋은 것 같아. <laughs> 벤치프레스가 가슴 운동 중에 제일 잘 돼.
맞아요.
아, 웜업 할 때는 이렇게 굳이 끝까지 수축하지 않는구나.
아, 나 궁금증이 팔꿈치를 다 펴지 않네, 웜업 중엔.
저는 그냥 프레스 할 때 잘 안 피는 것 같아요.
아, 팔꿈치를 끝까지 펼 이유도 거의 없긴 하지만 끝까지 펴는 것을 이제 나는 강조하는 편이거든.
네.
낙아웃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더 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궁금해.
네. 제가 약간 감각적으로 느끼기에 일단 내가 활용하는 근육이 사용되는 범위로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 자연스럽게 약간 그런 움직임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거는 의식하는 건 아니고 오히려 파워리프팅 할 때 다 피고 그렇지 않을 때는 약간 자연스럽게 내가 전달되는 위치까지만 피는 것 같아요.
아, 하긴 이거를 억지로 더 펴려고 하는 과정에서 뒤에 셋업했던 그 동작들이 좀 풀리는 경우도 있더라고.
네.
예를 들면 어깨가 앞으로 말린다든가.
맞아요. 네, 그것 리듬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가슴을 쓰는 데 있어서도 사실 벤치프레스 자체가 그러니까 수축이 이렇게 깊게 들어가는 동작은 아니니까 오히려 여기서 삼두가 좀 더 쓰이니까 오히려 자연스럽게 생략하게 된 것 같아요.
그치?
근데 막 그게 큰 이유는 없긴 합니다. 자연스럽게 좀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그냥 이제 자연스럽게 됐다.
네.
그러면 필연적으로 안으로 모으는 동작을 또는 더 펴는 동작을 따로 하겠네.
그걸 이제 보조 운동으로 루틴에 꼭 넣는 편입니다.
아주 좋은 방법이다. 두 명이 좀 상반된 자세를 하고 있으니까 또 보시는 분들도 재밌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렇게 가슴에 텐션이 걸려 있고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가지고 놀아주는 그런 방식인 것 같습니다. 워킹 세트는 110kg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웜업 할 때는 최소한 5개 이상 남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은 힘이 너무 빠져가지고 워킹 세트 자체가 퍼포먼스가 좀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립도 나랑 확실히 다르네. 많이 넓네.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아까 사실 3대 운동 기록만 물어보고 벤치프레스 기록이 뭐야 그러면?
대회 기록 저번에 벤치가 이제 160이었습니다.
160.
네.
아, 그러면 짐 PR은?
짐 PR은 170이요.
170.
네.
고중량을 최근에는 좀 많이 안 했기 때문에 보호대를 또 착용을 하고 한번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거의 CPR 수준으로 했네. 어우. 근데 이게 제 스타일이에요. 누군가는 어우 저렇게 내려갈 때 너무 쿵쿵 내려가면은 저거
근데 뭐 잘 통제를 하는 게 보여가지고 사실 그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
예. 옛날에는 좀 예쁘게 하려고 일부러 막 더 고립하고 그랬거든? 잘 보이려고 영상에. 근데 그냥 제 스타일대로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와우.
어우,
지금 또 체중이 어쨌든 시합 2, 3주 앞두고 제일 낮아진 상태잖아. 그지?
2주 남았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120을 이렇게 또 훈련을 합니다.
아, 근데 이게 더 올리면 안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지금 몇 킬로야?
오늘 아침 공복 체중이 75.7이었어요.
아, 나보다 더 가볍네. <laughs> 지금 전 79kg입니다, 지금. 역시 파워리프터들은 어쨌든 힘에 관해서는 특화돼 있지, 특화돼 있지. 네.
아, 특수한 정도가 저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요즘 센 분들 너무 많이 보면서, 아, 나 진짜 평범하다.
요새는 너무 많아서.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새 나는 좀 볼륨을 많이 안 하는 타입이라 이렇게 바벨 훈련이나 프리 웨이트를 한 2세트 정도만 하거든? 괜찮니?
네.
그래?
저도 그렇게 해요.
그래서 요거 한 세트 딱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머신이라든가 뭐 덤벨을 조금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 자, 이제 마지막 세트 2세트만 할 거기 때문에 마지막 세트는 저도 120을 한번 오랜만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Good.
아주 좋았습니다.
둘, 셋.
역시. 맛있어. 거의 아예 안 도와줬어. 아예 안 도와줬어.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아우, 좋았다. 이거는 제가 거의 맨날 가슴할 때 무조건 하고 추천하기 때문에 요거를 해봅시다.
기대되네요.
한 번도 안 해봤지?
네. 그냥 머신으로 하는 가슴 운동 자체를 케이블 플라이 말고는 거의 안 해 하고 최근에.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거는 선입견이 들어가긴 했지만 이미 그냥 너의 솔직한 해보고서 좋다 나쁘다 이거를 그냥 솔직하게 평을 해줘.
아, 네. 아, 있는 그대로 한번, 네, 있는 그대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별로면 별로라고 해도 돼.
오.
더 내리고 싶니 혹시?
아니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 7, 8, 9, 10. 헤비 데이 때는 저는 항상 프로칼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프로칼로. 아, 제가 착용한 거는 더블 레이어 제품입니다. 두께가 가늘고 탄성도 너무 세지 않아서 제가 딱 좋아하는 정도. 촉감도 좋아요. 자, 가슴에서 가장 중요한 거, 호흡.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우와. 그 리프팅에서는 거의 보호대가 되게 강해야 되는 편이지. 보디빌딩 보호대는 가동성을 제한을 하면 좀 별로거든.
약간 어느 정도 자유로운 움직임이 좀 나올 필요가 있는데 리프팅은 완전 잡아줘야 되는 게 또 필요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옛날에도 한번 영상에서 얘기했나 모르겠지만 그 파워리프팅의 핵심 키워드는 성공인 것 같고, 운동이 보디빌딩에서 핵심 키워드는 실패인 것 같아.
맞아요.
파워리프팅은 훈련하는데 성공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보디빌딩은 최대한 실패하는 게 되게 중요해.
네. 이제 일리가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실패전까지 가고. 그지? 응.
파워리프팅에서는 실패를 진짜 용납을 안 해요. 그냥 성공의 경험만 누적해갖고 기록을 향상시키는데 포커스를 많이 맞춰요.
와, 그렇구나.
네.
보디빌딩은 완전히 그냥 실패점까지 가는 거를 추구하잖아.
그렇죠.
오로지 그게 훈련의 거의 알파이자 오메가거든. 요런 또 방향이 다르다는 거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사실 아까 그 얘기한 그 두 가지 특징을 같이 가져가는 게 파워빌딩이고, 저는 그게 좀 저는 스타일이 맞더라고요.
와, 근데 오늘 나 약간 컨디션 좋은 것 같아서 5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아, 어제 쉬어서 확실히 컨디션이 좀 좋아졌다. 하루 쉬니까.
어제 쉬었어요? 아, 이거 잘 쉬어야 돼.
얼마 전에 이사를 해서, 그리고 어제 또 회원님 그 서포터 갔다 오고 이래가지고 거기 대회장 가서 와서 하루 종일 치우고 정리하고 그러다 보니까 운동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못했어.
아.
근데 오히려 그게 잘 됐어.
그렇게라도 쉬는 날이 또 하루씩 있는 게 긍정적일 때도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저희 같이 매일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치?
<laughs>
뭐 회복할 때 몸이 성장하니까 잘 회복할 수 있게 여러분들도 컨디션 관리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나 그 시합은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
다다음 주 토요일이요.
다다음 주 토요일에 BOB.
이제,
아, 작년에 너무 아까웠는데 오버롤 눈앞에서 최재형 선수한테 아쉽게 놓쳐가지고 오버롤 2위 했어. 그래도 상금은 받았잖아, 그래도.
준우승 상금 받긴 했죠.
그것도 한 200만 원 됐나?
200만 원.
아, 씨.
<laughs>
그리고 아마 오버롤 상금이 1,000만 원이었나 그랬지?
맞아요, 맞아요.
그냥 IFF 프로 하지 마세요. 그냥 그렇게 해서 상금 타고 다니니까 프로쇼 1등 해봤자 몇백 안 돼. 100만 원도 안 돼.
저도 되게 공감하는 부분인데 저도 IFBB 프로 된 다음에 그 얘기를 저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저도 이거를 너무 말하고 싶었어.
<laughs> 아직은 그런 말을 할 자격이 나는 없어.
프로 돼서 다행이야, 나. 예.
<laughs>
옛날부터 얘기하긴 했거든, 간접적으로. 그러면 또 막 사람들이 아유, 너는 프로도 아니니까, IF 프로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이제 내가 프로 딴 다음에 더 세게 얘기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다행입니다. 천만다행이야. 작년에 돼가지고. 이제 저 얘기할 수 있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뭐 IF 프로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 IF 프로 리그가 최고의 권위를 가진 리그라면 거기에 걸맞는 그런 뭐 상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이 선수들한테 돌아와야 우리도 나갈 맛이 나니까.
저 아직까지 메리트가 막 있진 않죠.
그지?
희소성도 점점 없어지고 있고.
그치. 예. 그래서 그런 걸맞는 리그가 되면 나야 좋지 뭐. 훨씬 더 좋죠. 이미 난 프로니까. <laughs> 그렇게 해주면 더 좋지. 근데 점점 오히려 다른 대회보다도 못한 대회가 돼버리면 솔직히 왜 IFBB 프로를 하겠어요. 실제로 저도 IFBB 프로 된 뒤로 오히려 돈을 더 못 벌어.
아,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 막 진짜 IFBB 프로가 되고 싶어, 올림피아 가고 싶어 막 이런 분들은 진짜 심각하게 고민해 보세요. 그게 이제 정답은 아닙니다. 자, 컨디션 좋아가지고 한번 5장 저도 한번 처음 해보겠습니다. 경선이가 있으니까 믿고 가봅니다. 헉! 우와!
오케이.
후!
하나,
후!
둘, 셋,
후!
넷,
후!
다섯.
마지막!
오케이.
아, 와, 너무 좋았습니다. 보조도 아주 너무 깔끔하고요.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경선아. 그래도 2, 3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내장이나 너가 좋았던 무게로 가는 걸로.
아, 네네. 내장으로 마무리. 내장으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경선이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시합을 1, 2주 앞둔 상태에서 굳이 막 고중량을 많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너? 7, 하나 더?
자,
어이. Yes.
예.
아이, 좋았다.
와.
아주 좋았다.
선생님 감량 속도 좀 어떠세요?
나 지금 잘 안 빠져.
그래요? <laughs>
<laughs> 몰입이 딱 돼야 되잖아.
아, 그쵸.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나는 한두 달이 딱 시간이 걸리더라고.
맞아, 그게 중요해요. 어,
그래서 항상 6개월 이상 잡았던 것도 막 이렇게 한 달 정도는 내가 뭔가 자꾸 try try 해야 대회 모드가 빡 걸리더라고.
아, 어. 딱 그 슬로우 스타터. <laughs>
근데 아직은 솔직히 조금 덜 걸렸는데 이제 조금 모드로 들어갔는데 다다음 주에 나 저희 physique 삼형제끼리 놀러 가거든.
어.
제주도에서 좀 많이 먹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사실 올해 시합 안 나갈지도 몰라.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게 좀 정해져야지 스타트가 걸리는 건데.
사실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냥 신청해놓고 딱 이래야지 딱 되는데 솔직히 뭐 나가고 싶은 대회가 없어.
예, 시동이 걸려야 되는. 그게 중요하죠, 진짜.
그래서 안 되더라고. 그래서 내년에 나갈 것 같기도 하고, 내년에 가장 빠른 대회로.
음,
올해는 그냥 좀 안정권으로만 만들어 놓고.
음.
자, 대회 관련된 이야기 잠깐 해봤는데 그 다음은 저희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를 또 2세트만 가볍게 하겠습니다. 이미 무거운 걸 다 해놨으니까 요거는 무게를 치지 않고 가벼운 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오케이, 됐다. 좋았다. 경쟁자들끼리 같이 나란히 운동을 하다 보니까.
와, 몸 졸라 좋다.
<laughs>
아,
이 physique 경쟁이 제일 치열해. 항상 보면 IFBB 프로 퀄리파이어는 men's physique가 제일 경쟁이 치열한 것 같아. 딴 것도 뭐 쉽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리고 순위도 엄청 막 이랬다 저랬다 많이 엎치락 뒤치락 하고 누가 당연히 1등 할 거다 이런 거를 함부로 얘기하기 어렵더라. 많이 하네요 오늘 6세트면. 퍼!
하나, 둘, 셋, 넷.
됐어. 됐어. 여덟, 아홉, 나이스.
으야.
그 다음에 low pulley 이 케이블 크로스오버, 윗가슴 타겟이 되기도 해서 그거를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마무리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 하고 싶은 거 많긴 한데 가슴 운동은 나는 8세트 잘 안 넘기게 되더라고 요새.
네, 많이 할 필요가 저도 없다고 생각해서.
오, 그지 그지. 오히려 좀 여기가 위축되고 쪼그라드는 느낌만 나고 많이 할수록 적당하게 강도 높게만 딱 굵게 굵게, 네, 그렇게 해주는 편입니다.
네. 네, 딱 굵고 짧게 해야 성과가 좋더라고요, 가슴 운동.
좀 앞에서 아니면 좀 뒤에서?
좀 더 앞에서 해요.
앞에서. 네.
네. 둘, 셋, 넷, 다섯,
어우.
여섯, 일곱, 여덟,
어우. 아, 숙이지 않고 그냥 가에 들어버리는구나. 아, 어우, 가슴이 아주 짜게지는 거 보소. 나도 이렇게 좀 신전하고 해봐야겠다.
하나, 둘, 셋, 열.
아, 아, 오, 아주 좋았습니다.
얘가 좀 재밌는 게 가벼운 거 같다가도 좀 하면은 안 움직여지네?
갑자기 무거워지지, 그지?
<laughs> 이런 느낌 나가지고.
맞아, 맞아. 가슴이 아주 꽉 찼어. 이거, 와, 죽이네. 그렇지, 좀만 더. 아니야, 두 개 더 할 수 있어. 형사, 하나만 더, 하나만. 라스트 하나만 더. 오케이. 아, 좋았다. 오, 좋다. 좋아. Muscular 해줘. 와. 근데 어때? 레터럴 레이즈 정도 좀 해볼까 하는데 괜찮니? 가슴은 끝났습니다. 8세트 만에 종료를 할 거고 측면 삼각근 조금 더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또 경선이가 측면 어깨가 약점이다 보니까 그거 조금 더 보완을 하는 느낌으로 털어봅시다. 가볍게 웜업 한 세트 하고서 무겁게.
둘, 셋, 넷.
그럼 이제 이 전면에서 너무 긴장을 처음부터 해서 올라오는 느낌이 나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숙여버리고 그대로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셋, 자, 숙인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들려고 하면 안 돼. 자, 숙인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들려고 하지 말고 숙여서 축 처진 상태 만들고 팔이 축 처지고, 그렇지? 축 처진 상태에서 뭔가 앞으로 조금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 나지? 그지? 그럼 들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여기에 힘만 실어볼게. 오케이. 자, 그대로 천천히 힘 실어서 팔꿈치 쭉 밀어 올려볼게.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러면 여기 딱 이제 거울로 봤을 때 여기 보이지, 그지? 어. 그렇지. 됐다. 그렇지. 그거를 조금 더 이제 쭉 밀어. 그렇지. 자, 쭉 밀어. 오케이. 쭉, 요거 오른쪽 조금 더 가야 돼. 그렇지. 조금 더 가야 돼. 그렇지. 사이드로 조금 더 뽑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엄지가 너무 밑으로 가지 말고. 그렇지. 오, 나이스. 하나 더. 마지막. 오케이.
오, 어깨 운동은 해도 해도 어려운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알겠지? 그냥 여기서 툭 걸린 상태에서 늘어지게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저항만 주고 그대로 올려서 이렇게만 동그랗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 긴장이 이렇게 돌아가거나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이렇게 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왜냐면 옆으로 측면으로 많이 밀려고 하니까 등도 개입이 많이 되고 개입시켜도 돼. 근데 문제는 등이 많이 좋고 승모근이 많이 좋은 사람들은 측면보다 승모를 더 쓰려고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측면 대신에 측후면이라든가 뭐 그런 데를 더 쓰더라고. 옆으로 쭉 밀어냈을 때도 측면이 위를 보게 만들어줘야지. 근데 너가 그 능력이 조금 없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주는 게 우선인 것 같아. 그렇지. 그냥 쭉 뻗어. 주먹으로. 그렇지, 쭉 뻗어. 자, 이 상태가 됐는데 이 상태에서 측면 삼각근이 위보게 만들어야 돼. 안 숙이고도. 그렇지. 그러면 팔꿈치를 아니라 얘가 돌아가게. 그러면서 여기 낮춰야 돼. 낮춰주고, 그렇지. 힘 빡 들어가지 지금. 어. 근데 여전히 나에 비해서 너무 이렇게 돌아갔지. 가슴을 말아볼래 살짝? 그렇지. 상체 숙이는 게 아니라 가슴을 들려 하지 말고 가슴을 말아보는 거지. 그렇지. 그냥 쭉 뻗어. 쭉 뻗어. 그렇지. 됐지.
아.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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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다시 원상복귀. 둘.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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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으려고 하지 말고 뻗는다 생각해야 돼. 뻗어. 그렇지. 과신전이 돼 있다 보니까 그거를 죽여주니까 지금 되네. 그지?
네.
상체를 숙인다기보다는 가슴을 죽여주기. 이미 준비 자세에서 됐더라고. 손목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쭉 펴볼게. 요골근에도 힘들어가면. 그렇지. 나이스. 마지막.
오케이. 6년 전에 그 운동 기록을 다시 훑어봤는데 드랍 세트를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었더라고. 그거를 저번에 엠마누엘이랑 같이 운동할 때 드랍 세트를 많이 하더라고. Lateral raise 특히나. 그 뒤로 다시 해보니까 아 역시 어깨는 지치게 하는데 아까 말했듯이 실패하는데 목적을 두는 게 맞는 것 같아. 한동안 내가 너무 실패를 안 시켰어 라고 얘기하지만 이미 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엄청 힘들게 하긴 했습니다. 더 옛날만큼 해보겠다 이거죠. 근데 때로는 무모한 무게도 들 줄 알아야 된다. 와,
바로 동그래졌는데?
등을 둥글게 말면서 업라이트 로우처럼 팔꿈치 밀어 올리기. 하나, 둘, 셋, 그렇지. 넷, 다섯, 여섯. 손등으로 누구 친다고 생각해요. 위에 있는 애. 그렇지. 좋다, 좋다. 이거다. 이거다. 세 개만 더. 하나, 숨 쉬어. 둘, 그렇지. 오이. 앞으로 밀어.
무거워.
밀어, 밀어. 날 밀어. 그렇지. 덤벨 이쪽으로. 그래서 내 쪽으로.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높이, 덤벨 높이. 버텨줘. 마지막. 아, 그만. 잘했어, 잘했어. 이 상태에서 이대로 옆으로 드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그대로 들어줘야 돼. 그냥 그대로. 그렇지. 이렇게. 맨손으로 해도 아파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어깨 동글. 자, 요렇게 가슴 훈련 다 하고 어깨는 조금 짧게, 왜냐면 어깨 훈련하는 날 따로 있으니까 그때 다시 또 해주고, 오늘은 레터럴 레이즈만 이렇게 3세트를 되게 그냥 실패 지점까지 몰아붙여 봤습니다. 후반부에 결국에 내 스타일로 하게 되는데 <laughs> 경선이가 생각했을 때 가슴 운동을 잘 못하고 벤치프레스 잘 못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특징이 뭐가 있어?
이제 길항근을 잘 이제 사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가슴의 길항근이 이제 등 근육이 가슴 운동에서 무게를 드는데 기여를 하진 않지만 이 몸통을 안정화시키고 거기서 얘가 가슴이 좀 더 잘 작동할 수 있게 하는 이 체스트 세팅 같은 거에 이제 기여를 많이 하고 이게 나와야지 어깨가 안정화되고 가동 범위가 나오는 건데 이제 그 부분이 미흡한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역으로 오히려 길항근이 잘 기능하고 발달해줘야 벤치프레스 잘한다.
결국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치. 오케이. 그러면 그걸 또 바꿔 말하면은 가슴이 장점이고 벤치프레스 잘하는 사람들은 그 세팅이 좋다라는 이야기네. 그지?
그런 케이스가 저는 확실하게 눈에 띄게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어떤 분들은 에이 다 그거 체형빨이다 이러잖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경선이는 체형빨로 벤치프레스를 못 해야 되거든요. 그지? 팔 길고.
그렇죠. 팔이 길면 불리하긴 하죠.
그지?
네.
근데도 벤치프레스 공인 160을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타고난 그거에 너무 얽매일 필요가 없고 어떻게 보면은 핑계도 no excuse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아, 난 팔 길어서 벤치프레스 못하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이경선 선수 말 듣고 한번 길항근 잘 쓸 수 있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우리 근성장 훈련소 FM짐 가셔가지고 경선이한테 또 벤치프레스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도 벤치프레스 잘 가르치는 걸로 또 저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잘 모르시겠는 분들 1시간짜리 강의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풀 시청해보세요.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될 거라고 제가 자부합니다. 그러면 이제 시합 2, 3주 앞두고 있는데 뭐 포부라든가 각오라든가 있나?
저는 사실 이제 경력도 많이 쌓였고 연차도 많이 됐고 나이도 이제 좀 있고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무조건 우승 아니면 안 된다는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경선 선수 IFBB 프로 퀄리파이어 그리고 BOB 요거 도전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제자 또는 저의 스승은 없지만 <laughs> 제가 또 많이 배웠던 그런 분들 또 찾아가서 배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다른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경선 선수 그리고 IFBB 프로 김승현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올게요.